세긴 센데 너무 너무 많이 죽었다. 마나 안 모자름? 이렇게 갔어서. 하이머딩거 센데? 점화 들까 힐 들까? 나 힐 들어줘? 그래. 내가 힐 들을게.
아무 생각 없이 무비조로.
여기 이렇게 해두면 될 듯. 그냥 이건데 우리 바로 오지. 오, 경험치 게이드. 오케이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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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너 이러면 살짝 기분이 좋아지지. 내가 레벨 높으면 되지. 이제 여기서 그냥 압박해야지. 아, 여기서 싸우면은 할만하지 않을까? 그냥 같이 이거 때리지. 사람들만 안 오면 진짜 할만한데. 안 오잖아, 안 오잖아. 존나 패. 라인 다 밀어. 원래 딩거는 뒤지면서 하는 거야. 딩거는 쫄지 않아. 쪼는 순간 딩거가 아니니까. W 선마하고. 아쉽고. 트런들 저기 있다. 압박하자. 좋았다. 최선을 다했다 우리. 아니 이거 야무지게 한 입 먹어야겠구만. 전혀 먹고 싶지 않았는데. <laughs> 너무 맛있구만. 애쉬가 하이머딩거를 좋아합니다. 야, 조금만 버텨. 나 가면은 바로 극락이야. 들어오는 순간 내가 바로 그냥 조져줄게. 트런들 딴 데 보일 때까지 조금 싸리자. 쟤 갱 좀 많이 다니는 애거든 내가 봤을 때. 트런들 딴 데 보일 때까지 조금 싸리자. 쟤 갱 좀 많이 다니는 애거든 내가 봤을 때. 그렇지. 이러면 할만하지. 아니 아쉽네 너무. 야, 근데 이 정도면은 잘 흘렸어 내 생각에는. 얘 궁 뺐고 얘 궁 뺐고 얘 궁 뺐잖아. 인정? 너는 스펠 다 빼고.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나이스.
개자식아! 개자식아! <laughs> 오늘의 리빙 포인트. 미사일을 맞으면 죽는다. 쟤도 이제 비키실? 어때? <laughs> 아니면 내가 잠깐 너 도와줄게.
이것은
두두두두두두두두. 맛있네. <laughs> 근데 하이머딩거가 받아치는 거에 신이어서 바로 잡고 싶다고 못 잡는 애이긴 함. 잡고 싶다고 잡을 수 있었으면은 하이머딩거가 신이게.
병신 새끼야.
하이머딩거는 신이 아니야. 두두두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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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. 아씨. 야씨. 최선을 다했어. 맛있어. 벌써 283원을 벌었잖아. 맛있어. <laughs> 멍 때리지 마. 죽여버릴 거니까. 야야야야야, 야야야야야. <laughs> 나 잘했지? 아, 맛있다. <laughs> 날 위한 작은 선물! 집 가야지. 작은 선물을 먹었으니 집을 가야. 어어어. 이곳에 오면 내가 혼내줄게. 맛있네. 나 진짜 집 이제 돈 너무 많이 있었어. 서포터의 돈이 아니야 지금. 아니, 서포터가 아니거든. 와드를 가지고 있는 미드 라이너다 난 이제. <laughs> 아, 난 서포터가 아니었네. 미드도 아니고. 나는 바로 하성인이었네. 두두두두두두두두. 아쉽네요. 죽으세요. 뭐 이 새끼야. 뭐 이 새끼야 와봐. <laughs> 곧. 야, 나 잠깐 여기 혼자 있어볼게. 오늘 혼자 있고 싶은 날이야. 혼자 있진 않더라도 잠깐만 지켜만 봐줘.
이 지역이 뭔가 수상해.
죽어! 뭐해! 거기서! 아니, 안 보여, 내가! 이 자식 안 보이면 죽어야지. <laughs> 10kill 먹었다고 안 죽는 게 아니야. 야, 나이스. 아, 80원 주네? 야, 돈양 달달하다. <laughs> 여기서 나는 잠깐 허송세월을 보내야겠어.
거기 누구 있습니까?
죽어라. <laughs> 아, 맛있다. 솔킬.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, 서포터는? 나이스. 나이스. 내 힐은 내가 위험할 때 쓴다. 이 자식이 바로 이제 기다렸다가 힐 한번 해주고, 오케이, W 한번 해주고, E 한번 딱 찍어준 다음에 더블 킬. 야, 나 근데 진짜 너 살리려고 타이밍 딱 맞췄어. <laughs> 아! 아! 억까 성공. <laughs> 님들 다 비키셈. 여기 오지 않을까, 한 명은? 두두두두두두두. 아, 까비. <laughs> 125원. <laughs> 나 애쉬 쫓아가야 돼. 애쉬님 첫 서포터예요. 저를 거두어 주세요. 제가 잘못 생각했어요. 어! <laughs> 저 그래도 여기서 있었습니다. 애쉬님 이거 밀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는 거 어떨까요? 쟤들이 내 무빙을 존내 신경 쓰네. 끄지라. 어우, 그지 같은 놈들. 또 누가 갔어 지평선. 에? 저거 간 이후로 약하잖아. 이씨. 지평선 팔고 그냥 이거나 갈까? 어, 빨리 박어. 어. 씨, 와 보든가. 나 애쉬만 지킬 거야, 애쉬만.
씨, 와 보든가 이씨. 응, 솔킬. 애쉬 옆에 이렇게 놓고 궁 하나 또 앙 놓고. 트런들은 못 들어와 결국. 그래, 난 죽어서 포탑을 남긴다고 이 자식아. 아, 진짜 이기기 힘드네. 재밌었다. 나 그래도 초반에는 내가 잘했고 후반에는 애쉬가 존나 잘해줬네. 억가에 비해 딜은 나쁘지 않구만. 하이머딩거 서폿 어떤? 좋은 평가 받기 힘들 듯. 재밌긴 한데. 좋은 게 맞아? 믿을 수가 없는데. 근데 딜은 존나 세긴 해. 아니 암살이 되잖음. 조커픽 느낌인 것 같은. AP 샤코 서폿 있잖아요. 그거 약간 암살 버전? 게임만 보면 좋아도 원딜 입장에서 억장 무너지는 거 아니냐고? 개소리인 게 나 애쉬 보자 잘해줬음. CS 먹은 거 빼고는 내가 얼마나 도와줬는데 63개밖에 안 먹음. <laughs>
Hello, I'm 텔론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두둥.